살아가는 오늘도 내일이.
도서출판 열린 포구에서 출간한 실전 적천수를 홍보하는 영상을 먼저 보내드립니다. 내 사주 내가 본다. 실전 적천수 에이포형 크기로 사백팔십사 페이지고 전 페이지가 칼라판입니다. 실전 적천수는 고리타분한 옛날 명리서 적천수가 아닙니다. 사주의 기초만 아시는 분이라면 누구나 쉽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실전 적천수 한 권으로 유튜브에 등장하는 수많은 사주 동영상의 수준을 확인하시고 평가하실 수 있습니다. 교보문고에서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미국이나 캐나다에 계시는 분이라면 아마존에서 에스아이엘제이이오엔을 엔터하셔서 실전적천수를 만나시기 바랍니다. 도서출판 열린 포구. 안녕하십니까, 라타로입니다. 이 시간에는 지금 미스 트롯에서 크게 인기를 끌고 있는 윤태화 씨의 사주를 여러분과 같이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 시주는 알지 못합니다. 기사, 병자, 정묘. 기사, 병자, 정묘. 사주가 신강사주라고 봐야 합니다. 일간 정화에다가 병화, 사화의 겁재가 있습니다. 욕심도 많습니다. 노래를 최고로 잘 불러보겠다는 욕심이 많은 것 같습니다. 거기다가 일지에는 편인이 앉아 있습니다. 묘목이 일간 정화를 생해주고 있습니다. 이 사주는 한 두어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특징만을 저희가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전에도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만은 이 사주에 대해서 속속들이 깊이 말씀드리지 못하는 점도 있다는 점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주의 맥을 짚어서 우리가 사주를 어떻게 감명하는 것을 것인가를 알아보는 공부를 하는 것이지, 수천 명이 보시는 유튜브, 적어도 영상 하나를 올리면 최소한 삼천 명 정도는 보시는데 아무리 적어도 그분들을 상대로 해서 윤태화 씨의 사주를 일일이 하나하나 파헤칠 생각은 없다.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이 사주는 일간이 강합니다. 사화, 병화, 정화, 묘목이 인성 아니면 비업입니다. 그래서 신강사주로 보아야 합니다. 그런데 이 사주에는 재성이 없습니다. 다시 말해서 일간 정화의 재성은 금입니다만은 금이 원국에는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단지 사화 안에 들어있는 지장간 경금이 재성으로 보입니다만 지장간에만 있고 천간에 투간되지 않았으니 아버지 덕이 없다. 시어머니 덕이 없다. 재물이 안 보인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삼 일 대운부터 삼 일 경진대운, 사 일 신사대운부터 재성이 들어와서 사주의 바란스가 맞아지기 시작합니다. 이 사주의 원국에는 자수가 월지에 있어서 유일하게 분투하고 있지만 수화 미제의 모습이 될 수밖에 없다. 왜냐하면 목과 화는 대단히 강하고 수는 월지에 있는 자수뿐이라 아무리 월지에 있다고 하지만은 거의 물이 말라버릴 지경입니다. 그러나 삼 일 경금, 사 일 신금이 들어오면서 차가운 기가 들어오고 오 일 임수, 육 일 계수가 될 때는 아주 여유가 있는 생활이 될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다시 말해서 삼 일 대운부터 점점 더 경제적으로 나아지고 좋은 시어머니도 만날 기회가 생기는 것으로 판단합니다. 이 사주는 평두입니다. 노래에 있어서는 남한테 지는 것을 참지 못합니다. 이 사주는 정묘일주라 나체도화입니다. 일주 자체가 도화살의 모습을 갖고 있다. 남 앞에 잘 드러내고 적극적이고 남의 사랑을 받을 수 있는 모습입니다. 그런데 이 사주는 도화이기도 하지만은 정묘는 바로 효신이라 어머니의 영향력이 너무 강하고 어머니의 영향력에 매여서 살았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아버지 복이 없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일지의 정묘는 나체도화로 일주도화이기도 하지만 언제든지 도화살이 발동될 수 있는 소지입니다. 묘목이 일지에 앉았기 때문에 자수가 대운에서 오든 세운에서 연운에서 오든 간에 도화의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분은 바로 일간과 식신의 힘이 강하기 때문에, 거기다 장작인 인성도 강하기 때문에 몸으로 노래하고 예능하는 것으로 출세할 수밖에 없는 사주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삼십 대, 삼십일 세 삼 일 대운부터는 좋아지니 그것으로 우리는 위안을 삼고 싶습니다. 좋은 노래 더욱 건성하시기를 빌겠습니다. 감사합니다.